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기계설비의 급수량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종류가 좀 많아요. 근데 뭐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 보시면 다 이해가 되실 텐데, 제가 쓸 거는 이제 이론적인, 즉 뭐 설계 기준이라던가 그 서적에 나와 있는 내용을 주로 할 건데요. 사실 실무와 차이가 좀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서 실무까지 다 설명하려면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일단 이론이 그래도 기본적인 개념이 되기 때문에 먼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일단 급수량이라는 건 우리가 일일 예상 사용 급수량이라고 해서 사용 예상 급수량도 같은 말이죠. 얘를 제가 이제 Q 첨자 D라고 쓰고 단위는 리터 per sec가 아니죠. 얘는 데이죠. 라고 쓰겠습니다. 실질적으로 얘가 원칙으로는 원래 예전부터는 얘가 수조의 기준이 되던 아이예요. 근데 실제로는 약간 차이가 있어서 먼저 설명을 드려볼게요. 뭐 여기 없는 방법도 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인원수법이라고 하는 인원수에 의해 그 수조의 하루 사용 급수량을 예상하는 방법이 있고요. 예상이에요. 설계니까. 그리고 기구수, 우리가 위생기구라고 하죠. 대변기, 소변기, 세면기 등 그런 기구에 따른 설계 방법이 있고, 서적에는 얘네 둘만 나와 있는데 실제로 또 가장 많이 적용하는 세대수에 의한 설계법이 있습니다. 먼저 인원수에 대해서 살펴보면 인원수법으로 설계를 했을 때 하루에 일일 급수량은 이제 우리가 n 곱하기 Q 제가 D라고 해볼게요. 이게 뭐냐면 얘는 n은 인원수고요. 말 그대로 인원수법이니까요. 얘는 QD라는 건 1인당 필요 급수량이에요. 얼마에? 하루에. 그러면 문제가 뭐냐? 당연히 얘는 우리가 설계 기준이라고 말하는 일반적인 서적들에 많이 나와 있는데요. 인원수도 마찬가지긴 한데 인원수를 어떻게 구하냐? 그럼 원초적으로는, 원초적이라는 표현이 좀 그렇긴 한데 우리가 먼저 유효 면적이라는 게 있습니다. 유효 면적이에요.
이 유효 면적은 연면적 곱하기 유효율이 돼요. 얘가 유효율이에요. 얘는 연면적이고, 이걸 왜 제가 설명을 드리나? 쉽게 생각하면 우리가 아파트라고 봐볼까요? 복도도 있고 주차장도 있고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세대 내가 있잖아요. 그러면 실제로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은 전체 면적이 아니고 실제로 거주하는 퍼센트가 있는 거죠. 얘네들을 곱하면 실제 사람이 거주하는 유효 면적이라는 게 나오는 거고요. 또 이제 여기다가 얘가 이제 1번식이라고 해볼게요. 1번식. 2번식은 요 아까 인원을 또 구해야 됐잖아요. 요 인원을 얘는 원래 어떻게 구하냐면 이제 아까 우리가 유효 면적을 구했고요. 여기다가 유효 면적당 인원수를 구하는 거예요. 이게 명이 나와야 되니까 단위가 또는 인이죠. 면적이 제곱미터니까 곱해서 나오려면 제곱미터당 명수가 나와야 될 거예요. 즉 바닥이 이렇게 있으면 얘가 이제 1m, 얘가 1m일 때 여기에 몇 명 들어갑니까? 라는 거죠. 쉽게 생각하면 인구 밀도인데 얘도 용도별로 차이가 있어요. 뭐 0.1명이 될 수도 있고 뭐 0.5명이 될 수도 있고 이제 이런 개념인데 얘도 서적에 나와 있겠죠. 연면적은 건축 개요에 나와 있고요. 자, 이제 여기서 이거 보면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이 이게 건물이 얼마나 용도가 다양한데 이 유효율이라든가 서적, 이 유효 인원수, 필요 급수량이 실질적으로 다 다르긴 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서적이 절대적인 게 아니고 설계자가 판단을 해서 물을 많이 쓸 것 같으면 더 보정을 해줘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설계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게 좀 차이가 있는 게 이게 뭐 30년 전 자료가 거의 그대로인데 요즘은 절수기기가 기본이거든요. 이게 보정이 돼야 되는데 제 논문을 찾아보진 않았는데 반영을 하려고 하는 부분적인 논문도 있고 원래 좀 보완이 필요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 서적 요 근거가 없다 보니까 책마다 또 다르거든요. 기구수에 의한 방법을 되게 많이 써요. 왜냐면 기구수라는 건 대부분 다 모든 서적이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얘 하루에 필요한 사용 급수량은 1시간당 예상 사용 급수량에 사용 시간을 곱하는 거예요.
이 사용시간이라는 건 용도별로 구분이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밑에서 QH 구해야겠죠. 1시간당 평균 예상 급수량이 돼요. 그리고 실제로 가장 많이 적용하는 것 중 하나인 세대수인데, 얘는 공동주택, 즉 아파트에는 다 적용을 하고 있고요. 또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제 주거용 오피스텔에도 그냥 적용을 하고 있어요. 얘가 이제 세대수법이라는 게 생긴 거는 얘도 식으로 해보면 NF 곱하기 QF라고 제가 임의로 만들었는데, 쉽게 생각하면 세대수 곱하기 세대수당 필요 급수량이 되는 거겠죠. 이거 어떻게 구하냐? 사실 얘는 계산에 의하기보다 이 공동주택이 사업 승인 대상이 되면 주택법의 적용을 받는데요. 여기 이제 주택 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 그 비상급수시설이라고 법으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여기서 독신자용, 사실 독신자용이라는 용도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우리가 원룸을 그렇게 판단을 하죠. 독신자용은 세대당 0.5톤, 또 일반 아파트 같은 경우엔 0.5톤 이상을 확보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거는 주택 건설 기준 등에 관한 규정에서 비상급수시설이라고 하는 그 법규 사항이 되는 건데, 여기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지자체마다 조례가 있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특히 이거는 뭐 일반 건물엔 거의 없는데 그 주택에 있는 거죠, 아파트에. 예를 들어 서울은 21년 1월 7일 개정되기 전까지는 기준이 0.3톤에 0.6톤씩이었어요. 이런 식으로 원래 또 조례도 봐줘야 돼서 설계가 좀 힘든 경향이 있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요 일일 예상 사용 급수량을 했으니까 그 다음으로 나오는 게 시간당, 1시간이죠. 정확히 말하면 평균 예상 급수량이에요. 예상 급수량. 얘는 당연히 단위가 리터 per hour가 되겠죠. 이제 세대수는 1시간당 평균 예상 급수량 자체를 안 뽑아요. 왜냐면 실질적으로 아파트에서 이거를 요 수원을 이게 1일치로 보고 있는 거거든요. 1시간에 얼마 쓰든지 이 범위 안에 있다고 봐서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요런 개념이 왜 있는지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얘는 이제 두 가지로 나뉘어서 이렇게 해볼까요? 인원수에서는 이제 아까 위에서 복잡했으니까 이제 밑에선 얘가 간단해요. 얘 1시간당 수량은, 사용량은 하루 사용량에 하루 사용 시간으로 나누는 거예요. 사용 시간. 얘는 당연히 용도별로 다르겠죠. 이건 참고로 별표, 제가 조금 헷갈리는데 가물가물한데 설비 기준 등에 관한 규칙이었나요? 수도법에 있었나요? 뭐 책에도 있고 법에도 용도별 사용 시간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제 기구수법은 아까 여기서 이제 쉬웠으니까 여기서 어려워졌겠죠. 사실 어려울 건 없습니다. 기구수의 1시간당 사용 수량은 합계입니다. 이렇게 해서 1회당 최대 사용량의 1시간당 사용 횟수의 합이 돼요. 이게 왜 합이냐면 세면기, 대변기, 뭐 소변기, 주방 싱크까지 기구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각자 계산해서 합하라는 거고요. 얘는 한 번 쓸 때 최대 사용량이 되고, 요거는 말 그대로 얘 원래 H를 제가 첨자로 썼어야 되는데 1시간당 사용 횟수가 되겠죠. 그 각 기구에. 근데 이것도 웃긴 게 제가 뭐 V라던가 이런 거 가보면 다 옛날 기준으로 하거든요. 근데 이거 다 절수기기 바뀐 지가 언젠데 반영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물론 있긴 있습니다. 요게 이제 1시간당 평균 예상 급수량이고, 우리가 여기서 또 한 가지 두는 게, 제가 실무에서는 급탕에는 좀 필요해도 급수에 왜 필요한지 저는 아직도 모르겠는데, 왜냐면 지금 양수 수조를 안 놓기 때문에 시간당 최대 예상 급수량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예전에 지하 수조를 놓고 펌프를 놔서, 양수 펌프를 놔서 요 위에 옥상에 수조를 놓고 내림식으로 할 때 얘가 아마 제 기억에 한 번 더 봐야겠지만 1시간 그 사용량을 담가 놨었거든요. 뭐 요거는 이제 정확한 건 아니니까 제가 다시 하고, 1시간 예상 최대 예상 급수량은 이제 쉽죠. 기구수법이든 인원수법이든 여기 이 평균 예상 급수량에다가 약 1.5에서 2배 정도 사용하는 걸 우리가 시간당 최대 예상 급수량으로 보고 있어요. 최근에는 설계할 때 얘는 별로, 별을 하면 안 되죠. 쓸 일이 딱히 없긴 합니다.
그리고 실제로 설계 시 원래 가장 중요한 애 중 하나는 이제 제가 이제 QS라고 명명을 해볼게요. 얘는 순시 급수량이라고도 하는데 쉽게 생각하면 순간 최대 예상 급수량이 되고요. 일반적으로 단위는 리터 per min으로 보고 얘는 뭐 LPM이라고 쓰죠. 얘가 초가 아닌 분으로 보는 이유는 1초 사용량이 큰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래도 분평균으로는 봐줘야 최대 그 사용량이 나오는 거죠. 얘가 중요한 거는 이 최대 순간적으로 최대로 많이 쓰는 급수량에 맞춰서 우리가 배관 반경의 설계 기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가 중요합니다. 근데 얘가 아니고 지금 실제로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가 펌프를 설치하게 되면 펌프의 그 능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양정 유량이요. 이 유량이 관경선경의 기준이 돼요. 왜냐면 여기서 계산해봤자 애초에 펌프가 보낼 수 있는 양이 최대치가 되기 때문에 얘로 선정을 하지만, 옛날에 펌프를 안 쓰는 상황에서는 이 순간 최대 예상 급수량이 배관 반경의 설계 기준이 됩니다. 얘는 이제 어떻게 구하냐? 얘도 또 인원수법과, 얘는 아파트는 일단 무조건 펌프가 들어가죠. 층수가 있으니까. 인원수법으로 먼저 구분을 지어보면, 기구수법이야. 얘는 우리가 1시간 사용량이 있을 거예요. 거기다가 3배 또는 4배를 해주고요. 얘는 RPM이니까 분당이니까 60으로 나눠줘서 순간 최대 예상 급수량을 산출할 수 있고요. 기구수법 같은 경우에는 아까처럼 또 합계가 되는데, 기구의 순간 최대 유량과 기구 수가 되고요. 제가 좀 써본서 해볼까요? 설치 기구수랑 기구의 순간 최대 유량이요. 또 곱하기 동시 사용률이 돼요. 우리 공용 화장실에 항상 꽉 차 있으면 볼일을 볼 수가 없잖아요. 다 기구수가 많아질수록 동시 사용률이 작아지기 때문에 이걸 또 반영해야 되는 거죠.
이제 한번 봐볼까요? 실무적으로 이제 봤을 때 실질적으로 세대수에 의한 방법은 아직 다 지금 아파트 같은 경우에 또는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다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요 기준에 따라서요. 이거는 즉 우리가 그냥 아파트라고 기재하겠습니다. 아파트나 오피스텔은 우리가 하루치라고 보고 얘를 다 담수하게 돼 있어요. 왜냐면 밤에도 계속 지내야 되기 때문에 만약에 단수 상황이 생기더라도 하루치는 꼭 확보하라는 기준인 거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인원수법이라던가 기구수법 같은 경우에는 꼭 이 하루치를 보관하라는 법규가 없어요. 그래서 실무적으로 사무실마다 설계사무소마다 차이가 있는데 이제 뭐 특별히 지방이 아닌 경우에는 0.15에서 0.21분만 보관을 하기도 해요. 왜냐면 실제로 들어오는 인입량도 있기 때문에 이 반경을 크게 하면 수조를 줄일 수도 있고요. 단수가 거의 이제 발생하지가 않죠. 저는 한 10년은 물이 끊겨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수조 청소할 때 빼고는요. 그래서 이 일일 사용 급수량을 하진 않고, 또 이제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우리가 이 두 가지 방법으로 급수량을 구한다면 얘네가 같으면 너무 이상적이겠지만 이 기준들이 다 다른데 어떻게 같겠어요? 이 인원수가 QD1이라고 해보고 기구수를 QD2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가장 좋은 건 원래는요, QD1이 1과 앞에 max를 써볼까요? 엑셀식이긴 한데 QD1과 QD2 두 가지 방법에 의해 구한 것 중에 큰 놈을 적용하면 좋겠죠. 근데 사실 이 갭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요. 보통 기구수법이 훨씬 크거든요. 뭐 제가 좀 특별하게 다른 경우를 못 해봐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냐, 설계사무소마다 차이가 있어요. 그냥 작은 걸 하시는 분도 있고 나름의 논리로 산술평균으로 하는 거죠. 두 가지를 합치고 2로 나누는 거예요. 그럼 나는 두 가지 방법을 다 고려해서 설계를 했다고 하는 거죠. 저도 요 방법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근데 이게 절수기기 사용하면 많이 줄거든요. 그래서 설계사무소에서 앞사람이 쓴 계산서 그냥 가져다 쓰지 마시고 좀 수정해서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시간당 평균 예상 급수량은 사실 뭐 크게 중요하진 않은데 얘는 좀 중요해질 수도 있어요. 제가 필요 없다고는 했지만 사실 급수보다 급탕 쪽에 좀 중요해진다고 봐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수영장이 있으면요. 얘가 뭐 계속 상시적으로 사용하면 모르겠지만 얘가 우리가 수영장이라는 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수영을 잘 다닌 지 너무 오래됐는데 50분 수업하고 다음 수업이 그 10분 쉬고 나서 있다고 치면 이 50분 뒤에 한 30분 동안은 샤워기가 어마어마하게 쓰겠죠. 즉, 그 나머지 30분은 아예 안 쓸 거예요. 그냥 1시간이라고 해볼까요? 이 사람들 씻고 그 다음엔 비겠죠. 1시간 동안 씻는 분이 있을 수 있지만 <laughs> 그러면 실제로 시간당 평균 예상 급수량보다 시간당 최대 예상 급수량이 2배가 되니까 이 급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가열기와 저탕조의 용량을 서로의 능력으로 구분지어서 하는데, 여기 급수량이니까 일단 제가 그냥 얘기를 안 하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리고 순간 최대 예상 급수량으로 우리는 배관경을 설계합니다. 근데 펌프, 실제로 부스터 펌프를 많이 쓰죠. 펌프를 사용하면 펌프의 유량으로 우리는 배관경을 산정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네요.